풀리그 승률 승수 동률 시에는 승자 승이 우선되고요.
그렇죠.
세 팀 이스드래곤즈의 기량을 볼 수 있었던 승부가 또 무릎 선수의 채널에서 있었거든요.
아,
아, 아임유진 선수가 넓지만 벽이 있는 걸 요즘 선호한다라는 정보를 말씀해 주셨는데 임페 선수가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임페 선수가 기본적으로 공격을 잘 안 해야 돼요.
일단 나이스.
와, 어퍼!
공격을 잘 안 해야 돼요.
요시랑 할 때는
아임유진 선수가 가장 힘들어하는 성향이 참고 횡신 돌고 무빙으로 위해서 압박하면서 하는 선수들이 힘들어하거든요.
그 요브를 항상 조심해야 돼. 오, 나이스.
두 번째 어퍼가 터집니다.
그렇죠. 지금 그러니까 콤보 잘 때리고요.
옆벽. 오! 아! 아,
잘 때렸고요.
다시 한번 래치드 여기서
찍고 협박 자세 가지 않았습니다.
저런 게 위험해. 저런 게 위험해.
신뢰가 없죠.
저런 게.
자, 근데 이거 벽 가거든요.
연속적으로 공격하는 게 위험해요.
이거 그냥 낙법 치는 게 나아요. 낙법 치는 게 나아요.
이제 시작이죠.
아, 이러면 안 되죠.
웹업섬 다시 와!
와!
아, 좀 참으라고.
와.
왜 자꾸 연속적으로 공격하면서.
절벽 피했습니다.
방금은 진짜 다행해서 한 방에 끝날 뻔했어요.
그렇게 말을 해도.
시계로 좀 틀어지면 새로운 벽험이거든요, 저게.
네.
근데 방금은 어떻게 보면 two two 웹업섬이 아니라 저 상황에서 낙법을 쳤으면 끝난 건데 그 상황을 알고 있었죠.
여보세요?
자, 그리고 어퍼를 지금 세 번째 적중을 합니다.
그리고 임페 선수도 아는 거예요. 내가 참아서 이겨야 된다. 패턴을 걸리면 안 된다. 이러면 아임유진 선수가 마지막 남은 행동이 납도 자세에서 요불이냐 여러 가지 압박을 하는 건데 이것마저도 사실 어쨌든 차분하게 횡신을 돌고 무빙으로 압박을 해줄 수 있는 네건 입장에서 무빙이 좋기 때문에 잘 안 맞거든요.
자, 네 번째 어퍼입니다.
그렇죠.
어퍼킹이에요, 지금.
이러면 또 난리 나고 벽까지 간 상황에서 래치 대문 깔겠죠.
좋고요.
다시 한번 천천히 깔고 다시 한번 천천히 하죠.
왼어퍼에서 갉아먹다가 래치드. 예.
버튼을 안 누르는 걸 아임유진 선수가 눈치채야 돼. 이러면 one one이라든가 오리발이라든가 왼어퍼라든가 천천히 게임해야 돼요.
아니면 붙어서 빨리 판정으로
내밀지 마라, 요불 맞으니까.
그렇죠.
잡아나가는 그런 방법도
아까 내가 그렇게 알려줬어.
지금 임페 선수는 공격을 해서 이길 생각이
있습니다만,
어퍼 한번 해도 돼.
전혀 없어요.
네.
지키 안 아프다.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라는 거예요, 아임유진 선수.
올 것 같을 때, 안 아파.
그냥 열어두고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다시 어퍼!
어퍼라고. 나이스.
그러면 이제 벽까지 보내고 콤보 잘못 때렸어요.
들리나?
예, 하지만
잘 피하네. 아,
그렇지.
강하게 밟아줍니다.
내가 아까 저기 옆에 갖고 와 좀.
마치 악어가 그러니까 저는 랜덤으로 나올 줄
글쎄요. 맵을 골랐네요.
아, 사원 맵이 아니고
예상을 저도 못했는데 되는 날인데요.
예,
기스맵을 했네.
어서 오세요.
묘합니다. 아니, 이러면 게다가 임페 선수와 퓨마 선수가 항상 이 맵에서 예전에 경합을 많이 펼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벽이 깨지기 전까지는 맵이 굉장히 좁습니다. 푸싱.
푸싱 몰고 가기 시작하는, 그리고 병풍 뒤로 보내기 시작하는 퓨마인데요.
어쨌든 네건 입장에서 반시계로 굉장히 많이 돌면서 무빙으로 압박을 할 거라고 보이고요.
퓨마가 가드가 세거든요. 옛날에 저희 락스에 있을 때 좀 혹독하게 배워가지고
들어오는 걸 같이 푸싱이 있어요. 푸싱이 가장 좋은 두 캐릭입니다.
자, 왼어퍼로 갉아먹어주고 둘 다 푸싱을 갖고 있는데 몰아가지만 피하려고 하는 퓨마.
가드가 굉장히 셉니다. 그거를 임페가,
둘이 동갑인데.
그렇죠. 그러면서 시간 싸움은 지금
아, 그런가?
<laughs> 둘이 동갑이야.
어쨌든 임페 선수가 좋은데 아마
샤이닝?
쟤도 90, 얘도 90이야.
런처까지 바라볼 거예요, 임페 선수는요.
퓨자를 안 걸려야 되는데.
사는 싸움을 가겠다. 근데 퓨마도 찾기 잘하는데
오! 나왔다. 퓨자 나왔어.
알고 있어서 이거 벽 깨는 게
좀 바라지 마라.
좋아.
낫습니다. 벽 깨야 돼요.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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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깨주고
날려야죠.
그렇지.
그러면서 후상까지 보죠.
그치.
자, 익셉션
No exception 써야지.
그러면 결국에는 맵이 넓어집니다.
아이.
이러면
달려가서
네.
연잡할 수 있죠.
하단 많이 긁어줘요.
아, 오!
하지만 여기서 한 대인데요.
그렇죠. 푸싱.
와, 이거 위험했다.
오, 잘했어, 잘했어.
자, 방금은 사실 저는 연잡할 줄 알았어요.
푸싱 한 번 더 했으면 카운터긴 한데 뭐 이기면 그만이야.
왜냐하면 레이지 드라이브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기면 돼.
<laughs> 몇 말씀.
앉기가 굉장히 힘든 구간이었거든요.
원래
근데
예.
선택은 다 그런 거지.
조금 더 안전하게 로우 플로어를 먼저 보여준 상황이었고
오, 나이스.
자, 그리고 짬바를 흘려줍니다. 임페 준비가 된 행동.
날려주고
어차피 결론적인 얘기라.
벽 앞에서 래치드 있나요?
아, 래치드 대신 밝기로 와, 지금 횡신 흘리기가 잘 들어가지고 있어요.
오, 나이스.
이거는 퓨마 선수가 짬발이라든가
푸싱 조심.
휘준아 반시계로 돌고.
뭔가를 긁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하는 모습입니다.
오, nice nice.
자, 이거 딜캐 들어가야죠.
요 정도면 뭐 싸게 막힌 거지.
벽으로 호민기로 그리고 짠손.
푸싱.
너도 푸싱해.
근데 이 상황에서 푸싱이나 뒤엔도 제일 조심해야 돼요.
너도 있잖아.
후까지.
그래.
자, 계속 밀어요.
<laughs>
오, 그러나 레이즈, 레이즈!
아, 왜 앉냐?
벽에 앉아 있었어요.
와, 대놓고 앉았네.
이거 끝났죠.
죽었다 이거.
콤보 잘 때리면 끝입니다.
아니, 왜 앉는 거야?
자, 벽,
죽었지.
주고
벽, 벽!
빵, 빵, 빵.
이러면 마무리가 됩니다.
아니, 왜 앉는 거야?
찍어주면서.
한 번은 안 앉아 있었고 한 번은 앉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레이지 드라이브를
예.
아예 그냥 잡기 쓰려고 생각했나봐.
가지고 연잡을 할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킹은 에너지가 없을 때 제2의 인생을 살 수가 있어요.
잡기라고 생각했나보다.
그러니까요. 데미지를 다 받아줬는데, 자, 여기에서 방금도 멀리 뻗어주면서 사거리를
앉을 필요가 없어.
빵, 빵.
쟀는데요. 딜캐.
이러면 아마 제 개인적인
좋아요.
어?
좋아, 좋아.
생각에서는 임페 선수가 더 침착하게 할 거예요.
선택 개구리.
시간을 더 쓸 거라고 보이거든요.
자, 근데 퓨마가 많이 당했는데요.
두, 포.
레이지고요.
푸싱만
레이지고요.
제2의 인생이에요.
조심.
여기서.
여기서 잡나요?
아, 횡신한 줄 알았네.
아! 또 끼사고 했어. 이거 또 깨야죠. 깨야죠.
날려야죠.
또 깹니다.
나 최소 2개.
깹니다. 이거 또 깰 수 있어요.
아니다, 아니다.
자, 스크류.
그리고 또 깹니다.
최소 2개다.
자, 날아가야죠. 벚꽃 구경. 아, 가기 전에
오, 나이스. 타수 많아서.
이거는 안 깼습니다.
안 깼어요?
일단 이거는 실수 같은데요.
자, 근데 이러고 지면요? 이러고 지면요?
지면 큰일 납니다. 이러고 지면 억울할 수 있어요.
퓨자 나온다, 퓨자.
자, 여기서 판단.
이거 퓨즈할 수 있죠.
오!
그치.
야, 이건 억울해요.
100% 잡기지, 저거.
이러면.
방금은 사실 깨지고 레이지 드라이브 찍어놓고 다운 잡기도 할 수 있는 구간인데 일단 안 깼어요.
아, 왜일까요?
게이지에서 원점 내밀지 말라고 카운터 하니까 그냥
그냥 날려줄 수가 있었는데요.
그렇죠.
반시계를 땡겨.
이러면 임페 선수 입장에선 뭐 괜찮죠. 위기가 있었지만
예.
짬발 많이 쓰면 좋은데, 디케가 구려갖고.
자, 호민기. 하지만 아직 가야 될 길이 먼 양 선수의 관계.
지금
퓨마는 두 라운드가 필요합니다.
오!
퓨마 선수 입장에서는 에너지가
아, 이거 여기 안 됐다.
아.
없는 상황에서 퓨자
그러면.
오!
개망
벽자인가요?
이건 벽자 될 것 같아요.
퓨자. 졸라 아파요.
벽에서
오! 벽으로 몰립니다.
다시 한번 처음으로 이기고 있는 상황이에요.
너도 푸싱 있어.
이렇게 역전 안 당하거든요.
그래.
그러면
써, 써, 써.
여기 느려 보이긴 한데.
푸싱이나 와 참고요.
딜캐 그리고 빠직.
지금
여기서 오, 레치드. 아, 이건 나쿨을 질러봤습니다.
그놈의 나쿨 좀 고만 써라, 좀.
그만 써, 지금 새끼야, 좀.
양 선수의 성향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기고 있으면 절대 앞으로 안
지겨죽겠다, 나. 왜?
안 맞아.
갈 거예요. 천천히 게임하면서 오라는 거예요. 빨아들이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기고 있는 구간이 제일 중요해요. 아, 이러면
자, 두킥 DDT.
와, 철론에서
엘보.
연잡을 할까요?
안 앉았으면.
연잡 안 할 것 같거든요. 이제는요.
끝까지 참아줄 수 있나요?
오!
이러면 푸싱이나 압박하면서 천천히 갈 거라고 보이는데
아이고, 퓨마 패턴인데, 저거.
와, 기상?
연잡 안 하죠. 안 하죠. 연잡 막아서 이길 생각입니다.
자, 안 걸어요, 안 걸어요. 일단은 현혹시키고 이건 딜캐. 거의 다 왔는데요?
이거 나쿨만 조심하면 돼요.
아!
야, 나쿨 조심했더니 원투가 터집니다.
지금 보시면 이기고 있는 쪽이 이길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어떡할래?
퓨마 선수는 가는 길이 참 어렵습니다.
그렇죠. 최근에는 샤넬 선수가 거의 다 이겼어요. 그 부분을 퓨마 선수도 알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 상황에서 타임 아웃까지 가면서 졌거든요.
자, 시작부터 하단을 긁어주고 자신은 흘려줍니다.
나이스.
이러면 날려주고
아, 그냥 날려줘요. 자리 안 바뀝니다.
그렇죠. 결국 샤넬 선수가 에너지를 이기고 있으면 도망다니면서 허친과 어퍼를 굉장히 잘 때리거든요.
네.
그러면서 미드갈즈 오름도 쓸 수 있고 들어오는 걸 왼어퍼로 견제로 끊어줄 수도 있습니다.
자, 엘보 1타에서 계속해서 멈춰주면서 샤넬의 움직임을 뽑아내고 있는데요.
그렇죠. 지금 에너지는 비슷해요. 서로 타임아웃까지 볼 거라고 보이고요. 미드갈즈 오름.
하단. 자, 여기에서 계속해서 미드갈즈 오름이 들어가게 됐을 때 나중에 그 거리 감각이 어퍼로 치환될 수 있는.
그렇죠. 그리고 이러면 들어오는 거 원잽이나 왼어퍼로 끊어줄 수도 있고요.
와, 대시가 됐습니다. 퓨마. 하지만 체력 상태가 아직 블루.
오늘 퓨마 선수 제2의 인생의 에너지 빨간불에서 들어오는데 여기서 레드 쓸까요?
드디어 제2의 인생. 레드?
그러면서 안 썼어요.
이러고 와!
풀었고요. 와,
야, 집중력.
와, 다행이다. 씨.
이거 못 풀었으면 끝날 수도 있는데
풀었다, 저.
네.
그래도 앉지는 않았어요. 연잡해도 내가 풀 수 있다. 50% 확률로 이거거든요.
자, 이렇게 중단 잡기를 풀어내면서 첫 번째 라운드를 가져간 샤넬입니다.
샤넬 선수가 내가 차분하게 운영하면서 에너지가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는 쉽게 지지 않는다.
오, 다행.
역전을 잘 안 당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게임을 해주고 있거든요.
예, 하단 2타까지 하고 심리를 걸어봤던 퓨마.
킹 입장에서는 괴로워요. 근데 인정을 해야 돼요.
어?
본인이 힘든 부분을 인정해야 돼요.
아, 이 어려움이 계속 느껴져요.
그렇죠. 이러면 도망 다닐 거예요. 살짝
패자가 고를 수 있잖아, 맵.
예.
갔는데 왼어퍼를 맞아도 끝나고 미드갈증 오름이나 하다 아무것도 맞아도 끝나기 때문에 여기서
오, 일단 한번 걸어봤는데,
이러면 샤이닝 잡아놓고 여기서 승부예요. 레드를 쓸지 연잡을 쓸지 승부거든요.
와, 연잡!
연잡 풀었고요.
와, 시작부터 풀었습니다.
이러면 좀 힘들어져요. 또 도망 다니거든요.
아, 답이 없어요. 답이 없어요.
오, 나이스. 씨, 레드로 찍으려고 했네.
날아요. 그러고서 터지는 그 거미.
<laughs>
결국에 거기서 연잡이나 레드를 성공시켜야 역전 시나리오가 나오는데 그걸 풀어버리면 이기기 굉장히 힘들어지거든요.
예. 맞습니다. 자, 이 두 라운드를 먼저 선점하고서 점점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는 샤넬인데요.
그리고 오늘 어쨌든 저 푸는 게 사실 운이긴 해요.
그럼요.
결국 찍어야 되는데 그 운이 지금까지는 샤넬 선수한테 가고 있어요.
자, 그래도 크로스라인 한 방!
그렇죠. 결국에는 잡기 부분에서 연잡은 찍어서 풀어야 되는데 계속 찍어서 풀 수는 없거든요. 그러면 안 붙게 되면 그 선택이에요. 앉았을 때 과연 기상어퍼를 할 수 있을지.
뒤로 빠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미드갈즈. 그리고 기상어퍼 했을 때 자피나가 backdash가 좋기 때문에 또 피해지기도 합니다.
아, 악마발 많이 쓰고요. 악마발 많이 쓰고 하단으로 이어지고요.
이거 푸싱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서 푸싱 조심해야죠.
더블 어퍼, 딜캐, 건니, 다시 하단.
앉았어요. 이거 레드.
좋았어.
와, 버틸 수가 없습니다.
역시 무한맵이야.
결국에 승부처에서 잡기가 다 나왔어요.
이가 굉장히 쉽지 않거든요.
저는 그 연출 그렇게 해도 괜찮을 것
이 맵이 정답은 맞아요.
네.
같은데.
근데 그 정답을 실현시키기 위해서는 망자 선수가 결국 본인의 실력으로 증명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어차피 뭐 게임인데 뭐 링 나오면 어때?
예, 뭐 나오고 있습니다. 맵을 보는 망자는 다르다.
아이고.
그렇죠. 자피나가 이 맵에서 힘든 거는 누구나 다 알아요. 그걸 해내야 되는데 와, 이거를 시작과 동시에 왼어퍼 왼발로 카운터 쳤습니다.
뭐 데빌로 변신해서 레이저 쏘는데 뭐 링 정도야.
백화요란 콤보 데미지 굉장히 아프게 들어갔고 아직도 벽으로 몰고 있습니다.
이제는 아까처럼 backdash를 무한으로 못 도망쳐요.
그죠?
예.
벽이거든요.
619 있으면 멋있는데.
그리고 랑아 어쨌든 중거리에서 고속 정권 찌르기라든가 이런 라냉이란 기술로
오, 나이스. 콤보 잘 때렸고 측면이요.
오!
자, 이러면 벽이고 콤보.
잘 때렸고요.
와, 틀어졌습니다만 앵글을 바꿔줍니다.
다시 한번 고속정권 찌르기.
아, 개겠다.
그리고 라냉이 결국에는 하단 뒤로 빠지면서 때릴 수 있기 때문에
역시 오징어 다음에 내밀고 싶단 말이야. 내밀면 안 되는데.
예.
도망을 못 가요. 자피나가 리디아한테는 도망가기가 진짜 힘들어요.
아, 도망을 못 가고 잡혔는데 브라질리언 킥을 피해줬습니다만 계속해서 잡히는 입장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좀 있으면 벽입니다.
자, 이거 지금 술래가 망자인 것처럼 계속 쫓아다니고 있습니다.
원포.
그리고 리디아가 공격을 앞으로 전진성이 굉장히 많이 가기 때문에
예.
아, 그건 팬이라기보다 워낙 유명한
가드가 잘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러면 또 벽으로.
기술이라.
이거 이러면 이제 나락 쓸 수도 있고 봐야 돼요.
오, 콤보. 나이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기상킥, 벽 앞에서의 콤보.
기왕 찍을 수 있고요. 오.
그냥 쌀배달은 너무 좀 별로 없어 보여서.
그리고 이제 왼어퍼를 끊어줄 필요가
자, 연계 다 써줘.
레아가.
나락!
나락.
이러면 왼어퍼로 들어오는 걸 끊어줘야 되는데 잘 끊었고요.
예, 거리를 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샤넬.
그리고 이 상황 속에서 계속 도망다닐 순 없어요. 시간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일단 리디아의 공격을 참아야 되고 어느 정도 끊어야 되고.
하단. 안 들어가죠?
오, 그래도 기상 하단?
아, 이거 이게 아니죠. 이거 위험했죠. 되게 잘못했어요.
예.
아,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커킥도 맞는 그런 각이었던 것 같은데.
아이고, 죽었다.
이러면 끝날 것 같아요.
아, 실수!
와.
끊었고 왼어퍼!
왼어퍼.
오!
자, 몰라요.
나이스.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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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아, 왼어퍼!
이거는 망자 선수가 실수가 너무 많았어요. 사실 이길 수 있는 구간이 두 번이 있었는데 다 날렸어요.
예. 자, 그러면 여기서 다시 고속정권 찌르기의 카운터.
공중? 그러면서 다시 자세.
자세. 기상킥.
그래도 망자 선수의 기세는 멈추지 않을 것 같거든요.
아이, 목이, 씨.
예.
그래서 거미 자세에서 짬발로 끊고요.
자, 타란툴라!
다시 자세 양포.
뒤집고.
나이스.
근데 뒷고양 자세에서 두 번째 자세를 너무 잘 이용하는데요.
아, 디키 아파.
와, 양손.
그리고 맞고요.
자, 들게 하면서 다시 한번 중원에서 싸움 이끌어갑니다.
망자 선수가 하단을 막았을 때 딜캐가 되게 깔끔합니다.
컷킥, 들게 안 했고 다시
오, 좋았어.
다시 한번.
한번 호밍기에서 벽에서 레이지를 만들어주고요.
이거 레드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레이지.
레드만 조심하면 돼요. 그리고 그 상황에서
오, 가불!
아이고.
라냉 4타 딜캐 완벽하고요.
자, 벽에서 몰아서
아, 이게 제가 지금 제 화면을 봐서 그래.
와, 그래도 공격이에요.
본방 보고 해야 되는데.
리디아는 컨셉의 공격을 잘하는 캐릭터긴 한데 알고 있는 거예요.
제 화면 좀 더 빨라서.
내가 방어하면 안 된다. 공격적으로 해야 된다. 이거거든요.
가야 된다 느꼈는데 이러면 샤넬이 빨아들일 수 있을까요? 일단 딜캐 좋았고요.
지금도 기어가 6단인 것 같아요. 내가 기어 1단이 아니라 6단이다.
왼어퍼.
이거를 한 번은 backdash하면서 어퍼로 지를 수도 있거든요. 샤넬 선수가.
자, 이 좁은 시장 속에서 달려나갈 때 그걸 한번 캐치해낼 수 있는 샤넬이 집중력이 있을까요?
그렇죠. 그리고 자세를 어떻게 파야 할지 중요할 것 같거든요. 기어권?
자, 연계 다 넣었고 딜캐는 없습니다.
지금 라냉을 슬슬 쓸 때가 되긴 했습니다. 중거리에서. 라냉각 한 번 나고.
오, 나이스.
와, 이거 더블 어퍼?
죽었다, 죽었다.
이거 대박이네요. 콤보 잘 때렸고 이거 끝나겠네요.
마무리. 오!
데미지가 한 대 남아있습니다만.
와, 씨, 안 되네, 저게.
아, 이거를 지금 샤넬 선수가 잘한 부분이 벽에 몰리는 건 맞지만 벽에 몰리면서도 얌전히 몰리는 게 아니에요.
자, 아이러니한 점수가 됐습니다.
나이스.
샤넬이 이긴다면 끝나지만 여기에서 망자가 이길 수도 있는 상황이라.
너무 많이 긁혔거든요.
네, 이건 위험하죠.
그렇죠. 이러면서 어퍼라든가 기상어퍼 들어가면 위험할 수도 있어요. 찍고
자, 정권 하단.
그러면서
자, 거리는 슬슬 거리는 하지만 여기서 신속.
저게 횡신 앉기를 연습해도 생각보다 실전에서 하기 힘들어.
와, 지금 벽에 안 몰리고 있어요.
레이지, 레이지 하단.
다시 한번 이거 여기서 역전할까요? 큰 거 맞춰 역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잘 때려야 됩니다. 잘 때려야 되는데 아직까지 말을 오!
오! 피했다.
원투?
몰라요, 몰라요.
그러면서 하다 다시
하단 들어가고 여기에서 다시 한번 거리를 재고 있는데
와!
나라! 이거 위험합니다 이제.
가서 카킥 찍고 자, 와, 왼어퍼를 질러주는 샤넬이군요.
다시 웨너퍼. 방금 대단했던 거는 왼어퍼 다음에 후속타가 있어요.
외로퍼 했다, 그자?
피해서 재미를 많이 봐야 되고, 그리고 제2의 인생, 그리고 같은 피해서 얼마만큼 안 맞으면서 이길 수 있는지도 중요할 것 같아요.
이것 또한 과학인데 저스티스 선수가 나올 때 발코니가 꾸준히 나오는 모습.
그리고 샤넬 선수가 선봉을 나왔기 때문에 반대로 얘기하면 저스티스 선수가 이거 샤넬 선수를 이긴다. 그러면 엄청난 득점을 하는 거예요.
아, 선봉 득점 중요하죠.
그렇죠. 샤넬 선수가 팀전의 샤넬이거든요.
네.
굉장히 중요한 그 성남 락스드래곤즈에서 굉장히 중요한 팀원이거든요.
좋았어.
자, 콤보 잘 때렸어요 방금. 왼어퍼 왜 이렇게 좋습니까?
그렇죠. 이거 같은 제2의 인생,
어?
와, 와구했다, 저거.
제2의 인생.
다시 살아야죠. 이거 왼어퍼?
와구했다, 와구.
이거 미드갈즈 오름도 있어요.
오른어퍼 한번.
미드갈즈 오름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앉아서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왼어퍼. 자, 근데 이거 분권 이제 점점 다가가요. 와.
오징어.
결국에 마무리할 때 미드갈즈 오름을 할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다 보니까 앉는 스텝을 중간중간 보여줬거든요.
예.
끝내려고.
하단.
근데 그 순간에 안 했어요.
자, 왼어퍼 포가 많은데 이러면 앉아야 되거든요.
오, 다행이다, 씨.
이러면 안 아프죠?
와, 이렇게.
오, 뭐야, 이거 확정은 아닌데?
완벽하게 때렸는데요. 너무 완벽하게.
예,
저도 생각지 못한 딜캐였어요.
확정인가?
그리고 벽으로 갑니다.
다시 한번. 중거리에서 와구 잘 써야 되는데 콤보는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잘 때리긴 했어요.
어퍼. 협력장으로 벽까지 가서의 심리.
여기서 벽에서 안전하게 빠져나올 수 있는지가 중요한데 터널?
원투로 잘 끊었고요.
이거 레이지 드라이브 있어요. 레이지 드라이브 하단을 미드갈즈 오르면 우와!
오!
이거 날려줄 수 있죠?
이러면 깨주고 벽 깨야죠.
오!
자, 이러면 찍고 레드.
다시 한번. 이거 레이지 드라이브 있어요.
우와!
아, 레이지 드라이브!
개꿀, 개꿀.
함정을 정말 제대로 봤습니다.
그리고 샤넬 선수가 지난번 팀전에서도 레이지 드라이브를 진짜 거의 다 맞췄거든요. 근데 오늘도 지금 맞히고 있어요.
예, 가불 수준이에요 지금.
방금은 사실 파크를 질렀는데 파크가 조금 더 빨리 나갔어야 돼요.
아, 두 번 에바죠.
예, 그러지 않으면은 이게 무시하죠 프레임상.
그렇죠. 이거 이제 굉장히 넓은 맵이 왔기 때문에 샤넬 선수가 좋습니다.
자, 도망가기 좋은데 그걸 잡기 위해서 현월로 계속해서 붙어주는 저스티스.
거의 무한맵이 핀착하게 넓어요.
오, 나이스. 와, 미쳤네, 이거.
네.
계속 도망 다닐 수 있어요.
저걸 때려?
이러면 저스티스 선수가 계속 붙어야 되거든요.
오!
파크?
자, 이거 미드갈지 오름을 너무 의식했나요?
그렇죠. 이거 벽으로 보내야 돼요.
날려주고 아, 근데 자기가 벽으로 가면 이거 몰이사냥
야, 오징어 다음에 호민기 그만해.
아, 이러면 벽 보내고
나도 하니까 할 말 없는데.
왼어퍼
어?
살짝 남습니다.
야.
여기서 레붕 맞출 수 있을까요?
좌족
이러면 전략이 성공했어요.
알겠니? 보고 배우라고 자피나.
아, 씨.
이거는 성남 락스 드래.
된다고 하잖아.
는 그런 아머킹의 숙명을 받아들여야죠. 그 대신에 벽이 난리가 났을 때 보내기 좋은 건 이쪽도 똑같지만
사람이 혈액순환이 돼야 되거든요.
그렇죠.
시작부터 어퍼로 터트립니다 샤넬.
어쨌든 도망다니면서 무빙을 하면서 게임을 하는 거는 자피나가 좋아요.
나이스.
예.
그 부분을 천천히 따라붙으면서 해야 되거든요.
아유, 다행이다. 씨, 2타까지 썼어.
자, 연잡부터 걸어주는데 이걸 또 막아줬고
2타?
다시 한번 양손.
딜캐까지 들어가는 샤넬.
이거 플러스 4기 때문에 이득이고요.
오, 나이스.
짬발도 이용해줄 필요가 있어요.
오, 잘 때렸어.
왼어퍼 콤보 너무 좋은데요.
땅, 땅, 땅.
다 들어가면 살짝 남고.
왼어퍼에서 벽, 벽, 벽.
아!
아, 백대시.
그러니까 자피랑 싸울 때는 쪼이면서 해야 돼요. 시간을 좀 어느 정도 써주면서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박수 친구 좋다잖아.
급하게 가면 자피나가 그리고 샤넬 선수가 잡아먹어요.
지금 잡아먹으려고 왼어퍼 대기를 계속해요.
그렇죠. stunner까지 나오면서 왼어퍼나 짬발이나 좀 와우!
어우.
좀만 빨랐으면 좋았을 텐데.
스피어까지 나오고요.
자, 양손 왼어퍼.
급하게 가다 보니까 샤넬 선수가 더 backdash랑 무빙을 더 정교하게 해주고 있어요. 이거 내가 천천히 하면서 허친 걸 받아!
와, 씨, 진짜 저 맛에 잡히나 한다 진짜.
나는 척하고 깔아줬는데 이번 라운드까지.
그렇죠. 폴탄 선수가 급하구나. 받아 먹으면 된다.
네.
받아치면 된다. 이런 생각이 더 구체화됐어요.
아, 폴탄의 판단. 하단은 막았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폴탄 선수가 급하게 갈 거면 아예 더 뒤가 없이 공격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아예요.
카운터. 이거 벽으로 보내는 판단.
깨져.
날려주고 깨고 날려주고
이러면 벽 깨야죠.
스크류하고 빵빵.
또 깨주고.
자, 이러면 콤보 좋습니다.
와, 존나 아프다. 씨.
좋고 후상까지.
예, 후상 생각하는 웨너퍼에서 여기에서 또 병풍으로 보내주는 활약.
미드갈지 오름하면서 왼어퍼랑 견제를 할 거라고 보이는데 그 부분을 어떻게 레이지 드라이브로
원투.
킹도 그렇고 아무킹도 뭐 벽 깨는 거는 뭐 선수네.
곁들여서 할 수 있을지도 중요할 것 같고요. 천천히.
기상킥에서
악마발. 시간은 많아요. 어쨌든 시간은 많기 때문에 폴탄 선수가 조금 천천히 가주면서 급하면 안 돼요.
오, 막혀.
지금 살짝 미스.
묠니르 확정 아니요.
그렇죠. 이거 레이지 드라이브 있거든요.
브리스.
레이지 드라이브 있거든요.
와, 묠니르 확정 아니야.
아, 근데 웨너퍼의 감당이 안 됩니다.
자피나랑
했을 때는 리로이가 좋긴 한데 또 그 무빙에 잡아먹히면.
그렇죠. 그리고 쌍용격, 그리고 악마발, 낙장 이런 기술들을 분명히 꼬꼬마 선수 이길 때는 효과적으로 쓰긴 했어요. 근데 이거를 샤넬 선수가 맞힐 수 있을지는 봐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아, 기상킥.
왜냐하면 다른 성향의 선수고
예.
와, 대시 웨너프 4번에
쌍용격 가야죠.
아예 지금 더 붙고 있어요.
나락.
예.
안 되면 내가 더 붙어붙다. 아예 끈끈이처럼 붙어주고 있어요.
호민기 서로 거리가 있는 그런 싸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호민기
그러다 보니까 66 오른발을 끊어주고 있고 왼어퍼로 중간중간 견제를 해주고 있는 샤넬 선수입니다.
더블 어퍼 중간에 멈춰주고 그걸 끊어주고 있는 빵쟁이.
지금 집중력은 살아있어요. 기상 원투 할 때 1타 맞고 바로 써주면 원투가 이기거든요.
예. 그렇죠.
다시 한번 낙장.
아직 레이지가 아닙니다.
아이고.
오! 살짝 남아요. 살짝 남아요.
자, 근데 이게 또 backdash에서 뭔가가
우와!
와, 팀전의 샤넬!
쉬운 거야, 쉬운 거, 쉬운 거.
아, 이걸 또 맞춘다고요?
그렇지.
제가 샤넬 선수를 얘기할 때 뉴 샤넬 그리고 성장한 샤넬이라고 얘기했는데 이번 팀전 이후로 또 성장한 것 같아요.
야, 저 짬발 맞기 어려운데. 2타까지 있어서.
집중력 아직까지 살아있는 샤넬.
아, 이러면 네오 샤넬이거든요.
예, 아니 new에서 네오까지 갔어요.
와, 지금 말도 안 되는 경기력이에요. 이러면 솔직히 같은 팀원의 무릎 선수나 인페스티드 선수는 되게 기분이 좋을 거예요.
읍내님 감사합니다.
그렇죠. 대회는 안 나올수록 기분이 좋은 거예요.
네, 팀전에서 노쇼하는 게 제일 기분 좋아요.
맞죠? 팀원의 기세도 살아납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더 믿음감, 돈독함이 생기고,
와, 카운터! 벽이죠, 벽.
아, 좌조까지 맞췄어요.
그리고 지금은 빵쟁이 선수 입장에서 어떤 생각을 들으면 와, 내가 이렇게 하는데도 못 이겨?
예.
어떻게 해야 되지? 머리가 하얘질 수 있어요.
답답하죠. 이러면 그냥 막 가야 되는데 일단은 플라잉
backdash 하다가 그 막 가는 게 성공했어요. 차라리 복잡하게 게임하는 게 아니라 차분하게 하는 것보다 더 막 하는 게 잘 통할 때도 있어요.
아, 존나 아파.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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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리전 레드!
으, 씨, 나락이냐. 아, 레드.
결국에는 OX 키즈는 신화도 못 막아요.
예.
와서 결국 플라잉 레드 쌍용격 이지 걸면 안 될 것도 되게 만들 수 있거든요.
좋았는데.
그러니까 리로이는 이런 맛이 있습니다.
플라잉 한 방에.
그렇죠. 그럼 이러면 왼어퍼로 끊어줘야 되는데 그거를 또 오.
어우, 네. 샤란툴라.
그렇죠. 그러면서 정확한 들개까지 조금 더 중거리 견제를 해주고 있어요.
미드가제 구름.
왜냐면 오지마 이거예요. 붙으면 그 빠른 무빙도 결국에는 이지선 다 당해야 되거든요.
호민기 깔아두고 하단은 막았습니다. 일단 빠져나와야 되는 빵쟁입니다.
나이스.
그리고 호민기 많이 내주고 있는데 아이템 기술을 언제 쓸지 지켜보고요.
어우, 흘렸고요.
이러면 콤보는 어느 정도 맞춰주면서 데미지도 맞춰주는데 벽 근처로 갑니다. 측면벽.
날려보내 콤보 그리고 삼각지대에서 빠져나오고 있는 샤넬.
이거 마의 삼각지대인데 여기서 철상고 쓰면서 벽에 굳힐 수도 있어요.
왼어퍼 벽 앞에서의 판단.
호민기 다시 한번 여기서 못 빠져나오게 해야 돼요.
브래드맨 하단 하단 하단
여기서 두 번 이제 벽 빠져나오고 호민기 이거 레이지 드라이브 있어요.
쌍용격 왼어퍼 잡기.
레이지 드라이브 미드갈지 오름 쓰면서 레이지 드라이브 쓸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걸 미리 막아야 되는데 시간은 10초.
미드갈지 오름 다시 한번.
아.
아, 왼어퍼 one을 막으면 마이너스 1이에요.
잘 썼다.
거기에서 반대로 왼어퍼였는데 연한권으로 카운터 쳤죠.
자, 저거는 미리미리 예측하고 다 뻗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그렇죠. 왼어퍼 one을 안 쓰다가 쓰니까 꼬이는 거예요. 호민기로 재미를 많이 봐주고 있는 것도 맞지만 벽에서 게임이 끝나고 있어요.
어? 아, 돌다가 플라잉을 맞았습니다.
이러면 날려주고
자, 이러면 또 달리겠죠. 또 달려야죠.
달려가고 달려가고
달려가죠.
아, backdash 하다가 맞아갖고 졸라 짜증나네.
야, 호민기 달려봐. 쌍용격.
또 쓸 수도 있어요.
그러면 가위바위보.
호민기 그리고 아이템 기술 쓰지도 않았어요. 아이템 기술 쓰지도 않았어요.
예. 쌍용격 한 대.
이러면
탁.
아.
그러면서 쌍용격을 아끼고 아끼고 아꼈다가 써주니까
backdash 하다가
상태에서 그냥 웃으면서 나갈 수도 있는 현재의 상황이거든요. 성남락스는.
여기에서 아마 마무리를 시키려고 나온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무한맵이고 기존에 많이 이겼어요, 정말.
예.
근데 여기서 브래드맨 선수가 극복할 수 있는지를 봐야 될 것 같거든요.
또 뻔하게 좀 데미지
자, 여기 시작부터 쌍용문을 열었는데요.
그렇죠. 왼어퍼 뭐 천천히 가야 돼요. 그동안은 급하다 줬기 때문에 그런 피드백을 어느 정도 하면서 시간을 다 쓸 생각도 하면서 가주는 게 좋습니다.
하단 호민기까지 이어서 그리고 뒤로 빠지면서.
왼어퍼 one. 오늘은 좀 달라요. 오늘 보니까 조금 리치긴 기술을 안전한 기술을 천천히 가지고 있어요.
예.
정신 못 뛰네.
저번에 어떻게 당했는지. 와, 연한권
아, 그리고 어쨌든 임페 선수도 본인이 지고 있으면 가야 돼요.
아, 아우.
똑같이 고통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아, 잘한다, 지금.
하단 막았습니다.
아는 거예요.
예.
내가 급했다. 이제는 호민기나 총경이나 왼어퍼나 카네장이나 천천히 가지고 있죠.
자, 다시 이러면 냉정한 두 선수의 대결이 되는데요.
그렇죠. 낙장?
낙장
천천히.
왼어퍼
지금은 아직은 괜찮아요. 그 임페 선수는 이럴수록 더 침착하게 하는 선수거든요. 일단은 많이 안 맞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딜캐 정확했고 다시 이득을 가져가지만 지켜봅니다.
래치드
지를 것 같으니까.
천궁퇴.
시간 다 끌어서 해야 돼.
지금도 가는 척하면서 큰 기술은 안 맞아주겠다 이거예요.
시간 다 끌어서 해야 된다고. 급하면 지니까.
푸싱이나 어퍼나. 다시 한번 이번엔 공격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아, 하단, 하단. 하단을 서로 긁어주면서 이 한 방의 틈새를 만들어 나가야
아우!
지금
되는데요.
그렇지.
연한권이랑 총경각을 좀 보고 있는 것 같거든요.
시간 다 써. 그렇지.
쌍용문 통하지 않았고 플라잉 1.
플라잉.
그런데 레이지 이제 슬슬이에요. 잡기?
양장 못 풀었고요. 오늘 양장을 못 풀고 있어요, 선수들이.
오, 나 양자 레이지인데요?
그 드라이브가 있고요. 드라이브 안 맞아야 되는데 그러면 하단을 내줄 수밖에 없거든요.
가다 말다 가다 말다 인페스티드 이 판단.
안 돼! 아!
가다 말다가
거리 재고 있는데.
레이지라서 죽었군요.
그러면서 쌍용문 들켜있고 안 가는 거예요.
딱 노리고 누르고 있었잖아, 호치는 거를. 아유.
예.
언젠가 한번 냅니다.
왜 임페 저게 원포 쓰거든.
언젠가 한번 냅니다. 지난번의 교훈이 이제 느껴지네요.
와, 저거리 감각을 알았다고요. 브레드맨의 사거리.
아, 브래드맨이 지금까지는 지난번에 패배로 성장을 한 것 같아요.
예.
이러면 무릎 선수가 등장하기 직전까지 왔어요.
잘 열어주고 있습니다만 주식회사
하단,
그리고 지금
쿨타임.
조심.
아이템 기술은 쓰지도 않고 있어요.
낚이지 마!
두 번!
또 긁고 긁고 카운터
세 번!
아,
나라, 카운터 나라.
이러면 네 번!
카운터 날 때까지 기다려.
낚이지 마, 낚이지 마. 나 낚는 거야.
이거
아이고.
아, 근데 들기 실수했어요.
예.
이거 네 번 했는데 한 번 이거를 끝까지 안 앉았어요.
예.
임페 선수가 앉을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아, 거리.
잡기 풀어줍니다.
다행이다.
이러면 지팡이?
지팡이 써줬고 킬각을 받습니다만 이거는 아이템은 사용했습니다.
이거 하단을 네 번을 썼기 때문에 다섯 번.
아, 하단 버린 거 알았나 보다.
이거 이겨야 돼요. 여섯 번!
지금 계속 써요. 계속 써요. 이런 플라잉이 어떻게 돼?
이제 하단 좀 흘린다.
잡기!
앉을 생각이 없구나. 이거 엎어질 수 있고요.
예.
다시 한번
오.
카메라.
들어가다 카운터 할 수도 있어요.
안 돼! 오, 씨.
들어가다가 아, 이거 리치 안 닿고요.
어우. 원점에서 끝났습니다.
다시 한번 원투 천천히
나코시 나오네.
중단.
호밍기
자, 이제 이런 시간 5초, 5초,
아유, 씨, 나쿨.
이거 안 갈 거예요.
5초, 5초, 5초. 다 가야 돼. 가야 돼.
에이.
아, 내가 나가야겠구만.
않습니다. 가지 않습니다. 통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에 역전 시나리오가 나쿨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그것도 알고 있었고.
졸라 뻔하게
Round one. Fight.
그치. 잘했다. 노린 거구나, 일부러?
Round two. Fight.
조심. 참,
아, 잽인데 뒤에서 나와요.
오, 못
Round three. Fight.
조심. 조심. 조심.
어, 씨, 아, 이거는
잘했어.
개망.
그 다행이다. 3대 2로 져서.
그리고 2전 무패까지가 2승 1패.
네, 세 판 남았어요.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 세트 득실이 다르기 때문에 2등 3등으로 이렇게 차이가 나고요.
네, 세 판 남았어요.
아, 계속해서 폴탄이 선두로 앞서고